잠만, 녹화 멘트. 너가 멘트 쳐줘. 나 부끄러워 이런 거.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 아 아니요, 아니요.
아니, 이런 것도 못해?
아니 못하는 건 아닌데 당신이 부끄러우면 안 되죠.
<laughs> 아, 근데 너 너무 부끄러워할 것 같아.
아이 가능.
가능?
가능. 안녕하세요. 소멸 오 대 영 내는 톰입니다. 바로 이거 조지면은.
오늘 같이 할 고수 랭커분을 <laughs> 모셔왔는데요.
<laughs>
해도 돼? 이거 써도 돼?
아 상관없는데 어차피 공섭에서 안 져 가지고.
오, <laughs> 나한테 맨날 나한테 몇 번 줬는데 오늘.
<laughs> 아니에요.
아, 어떻게 멘트 쳐? 진짜 해?
어차피 유튜브 다 보면 다 나오는데 뭐.
<laughs> 자, 자, 오늘 해볼 것은 랭커들만 아는 수류탄 활용법을 가져왔는데요. 오늘은 이 수류탄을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주겠습니다. 그럼 바로 가기 전에 오늘 같이 할 고수분을 모셔왔는데요.
안녕하세요. 소멸 오 대 영 내는 톰이라고 합니다.
어, 그래 그래 바로 가보자. 일단은 어, 수류탄을 보통 보통 수류탄을 이 맵에서 들고 가잖아요. 들면서 이게 터트리면서 가는데 이러면은 총 드는 시간이 있단 말이야. 어? 야, 방금 이길 뻔했는데. 일단 이렇게 좀 delay가 있단 말이야, 총 드는.
어?
<laughs> 아니,
아 나 핸드건임. 핸드건임.
아 핸드건, 오케이, 핸드건 핸드건 듬.
오케이, 오케이.
근데 이런 수류탄을 여기다 대고 던지고 가면은 delay 없이 바로 점프를 하면서 총을 쏠 수가 있거든요. 인정?
인정.
아, 생각해보니까 좀 못한 이랑 해야겠는데. 일로와.
아프지? 핸드건도 아파.
응? 응.
응 장전, 응 장전.
아! 아, 자, 이 잼민이를 어떻게 하냐. 근데 방금까지 설명했고 이제 제대로 함. 수고. 이렇게 해서 날아가면은, 아, 잘못 날아갔다.
오 대 일.
응? 응, 안 싸워져?
음 팔십오 피야.
어, 아니야.
이거 질 수가 없어.
이겨?
반 남았어.
하... 응?
<laughs>
오케이, teabagging. 오케이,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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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아 뭐 내가 라운드를 따여야 피 티배깅을 당하지. 어?
필이죠? 한 대죠? 그렇지!
아!
어딜 감히! 씨, teabagging을.
한 번 져줬다.
어, 그래, 그래. 던지고 가서, 아! 아, 잘못 탔어.
그치.
아니, 이거 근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. 나 이거 타이밍을 모르겠어. 점프 타이밍. 아, 아.
어 그냥 저는 바로 던지고 바로 가긴 함.
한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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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볼래.
슬라이딩 좀 받으시. 아, 이상하게 탔어. 아, 아, 에임!
아 그냥 팔십육 피. 이길 생각이 없다고 봐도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.
<laughs> 자, 대충 이렇게 하는 거다. 자, 이제 설명했으니까 실전 갑시다. 방금은 연습판이잖아. 실망할까봐. 조, 조금 잘하는 얘인데 그래도 어?
<laughs>
막 지면은 막 슬프잖아.
바로 피해야겠다.
아! 야! 아니.
피해량 차이가 사실.
아, 이런 느낌으로다가. 아,
<laughs> 죽고 바로 아.
근데 근데 이건 스킨 차이다. 아니, 에이케이로 하면은 누가 줘? 슈퍼노바로 간다. 줌 하는 게 에이케이가 좀 다르기 때문에 혼자서 그냥 개사기.
핑계. 어 진짠 아니네요.
<laughs> 음, 내가 에이케이를 안 써서 그래.
하나도 안 무서웠고. 또 핑계.
음?
그 핑 왜 그럼?
음, 이겼어. 한 대죠? 어!
아.
필이죠? 필이죠? 아니, 뭐, 뭐해?
아하.
뭐해? 뭐야, 이거 뭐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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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 왜 그러냐니. 핸디캡이잖아, 이것도.
<laughs> 그런 거임?
<laughs> 잠깐만.
<laughs> 오십칠 피.
아니, 근데 너 에이케이 몇 시간 썼어? 플레이 타임.
모르겠음. 아 근데 일단 골드랩이긴 함.
와, 근데 나는 근데 에이케이를 네 시간 썼는데.
에이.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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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계다.
<laughs>
딜이 백 딜 차이가 나는데 이게.
응?
칼 써도 똑같지.
굳이 이거 에이케이만 쓰란 말 없잖아.
핸드건으로 잡
그지?
근데 들어도 똑같음.
응, 아니야. 응, 아니야.
응 한 대도 못 박았어.
어, 아니야.
<laughs>
아니, 너무 봐주나?
어 아 이거 이거 뭐임 이거.
<laughs> 아니, 뭐 핸드폰으로 뭐 어떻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아?
그렇게 나오더라.
나를? 어? 잡을 수 있을 것 같냐고.
무빙! 무빙! <laughs> 약간 아쉬웠다.
오십팔 피.
카타나 빠지면?
아, 미안! 오호! 그렇지. 확실히 못하긴 하네.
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아, 오! 이겼다.
아! <laughs> 안되겠다.
활로 보면은 제가 질 수 없긴 해요. 야, 너무 봐줬어. 어? 콧대가 어? 너무 어?
아니 이거 데미지 이거 뭐임?
어? 야, 너도 꼬우면 까... 오우씨.
어 너무 아깝다.
오. 야, 꼬우면 너도 카타나 쓰든가. 야, 야.
네 그렇게 나오시겠다. 아 저 실수를 못함.
아.
로드아웃 바꾸다가.
실력이죠?
응 아니고. 아이 뭐야.
와, 슈터를 어디다 던지는 거야?
실수, 실수.
응, 이겼어. 헤드.
컷. 아, 어!
아니야? 응 아니야? 응 아니야?
<laughs> 아, 방금 맞았다니까요?
응 아니고, 응 아니고. 오케이.
어, 야, 쟤, 쟤, 쟤 걔잖아.
<laughs> 어 진짜 걘가?
어, 걔잖아. 아, 얘 몰라?
아 안되겠다. 알 알지, 알지.
봤지, 봤지, 보이지?
왔어.
왔다. 나 알잖아. 아!
오오 바로 알아봐.
It's me! Hey, it's me!
말 안 돼.
이런 애들이 또 반응이 맛있거든. 맛있게 혼내주자.
아 안 해. 응.
야, 안 돼, 안 돼.
해야 돼.
안 돼, 안 돼. 어, 왜 운더럽게 없대? 야, 너무해.
<laughs>
아, 보통 운 좋다고 하지 않냐?
그니까.
어, 마음이 아프다. 너무해.
어 어 나 개똥 쌌다.
아니, 왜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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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그 아 아이. 또 어떻게 소멸 팬을 그럴 수 있습니까?
야, 뭐 한 대, 한 대도 못 때린 거 아니야, 이거?
어 한 대도 못 때림.
이겼어.
나이
와, 영, 영은.
좀 해 주네 그래도.
하하씨.
소멸 테스트였는데.
이런다. 아, 야, 못했어. 아, 나 못했어. 아, 오오오오.
아.
빡게만 돼.
당연하지.
화이팅, 화이팅.
나이스. 진짜 알아보는구나.
아씨, 야, 형이야.
다르긴 다르네.
아, 형이야. 이거 삥이냐?
삥. 아 나 삥 맞음.
아니, 삥은 너무하네. 십호까지 하는데, 이제? 오, 헤드야? 벽, 야, 벽 느끼겠다.
응. 헛.
야, 살살해라.
어 한 요 정도?
오케이. 라이벌 접는다잖아, 너 때문에. 어, 야, 이거 영상각으로 써야겠다. 이 기술 쓰다가 뉴 접게 만들었습니다.
<laughs> 육 킬만 더 하면은 골드렙이다.
뉴비들까지 접는. 아, 뉴비들이 아닌데? 잘하시는 분들인데. 야, 나 필인데? 이기면, 이기면 얼마?
나도 피일이긴 함.
아, 죽었는데? 야, 얘 필. 다 필.
어. 얘 잡으면 한 발로
오! 오!
아이.
사실 필 아니었는데.
그래도 머리를 따기 때문에.
아, 나도 활 들 거야. 아니, 나도 더 잘할 수 있는데.
<laughs> 왜 이리 귀엽냐? 요 요쪽.
아, 야!
어?
와, 얘 핵이야! 와, 핵이야, 핵이야, 핵이야.
맞음 이거?
아, 이거 진짜 핵이야, 얘. 갑자기 켰어, 얘. 이 친구.
어 잠깐만 왜 이리 안 맞 어 잠깐만 형.
한번 져줘. 오, 진짜 지네. 아니, 뭐해? 와, 드디어 이겼다. 귀엽냐? <laughs>
<laughs>
야, 나 에임이 안 좋아. 삐리삐리해, 오늘.
나 나도.
와, 나 활을 한 대도 못 맞춰.
우와 뭐임?
야, 얘 좀 잘한다니까?
좀 좀 쏜다.
근데 내가 더 잘해.
풀피.
아, 근데, 아, 한 번만 더 할까? 야, 한 판만 더 하자. 한 판만.
한 번 더 할까?
하나만 더 하자. 어. <laughs> 아, 귀엽냐. 야, 어떡하지?
나이스.
아, 뭔가 희망 고무하는 것 같다. 가자.
어, 나 맞아. 나 반.
하나 필. 잡았.
근데 이러다 진짜 짐. 어, 나이스.
아, 앉아, 앉아. 얘 필. 백이십, 백이십.
아닌데?
음, 아니야.
뭐야? 여기, 여기.
하나만 더 할까? 하나만 더 할까? 아, 하나만 더, 하나만 더.
어, 할란 더, 할란 더.
아, 어떡해. 아, 이걸 진다고?
아, 너무 아쉽게 졌다.
아, 너무 아쉽다.
와, 채팅 개귀여워.
<laughs> 그니까, 뭔가 미안해.
어? 어? 맞아. 여기, 여기.
끝내? 어떡해.
어떻게 할까?
끝낼까, 이제? 아, 사 대 사? 사 대 사? 사 대 사? 오, 잘한데? 잘한데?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!
잘하는데, 잘하는데? 무빙이 남다른데?
필이야, 필! 아!
오, 야, 상대 너무 잘한다.
어, 씨, 잘하는데? 오케이, 끝내자, 이제. 이제, 이제 지면 어떡함? <laughs> 지면 좀 쪽팔림.
그러면 약간 변수 필요함.
어우, 에임.
어, 근데 진짜 지겠는데?
앉아, 앉아.
씨포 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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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. 어?
앉은, 어, 야, 반 아니잖아!
어?
야!
아니잖아.
<laughs>
진짜 질 줄 몰랐는데? 우리가 이겼다고 말도 안 돼.
우리가 지는 게 그림이 좋잖아.
그치, 그치. 일부러 져주는 거지. 사진 찍으신다.
잘 하시네요.
아, 왜 이리 귀엽냐.
가볼게요. 스마일. 어, 귀엽냐? 그래, 야, 우리가 이겼으면 좀 그랬어.
그치, 그치.
자, 오늘은 이렇게 한번 랭커들만 하는 수류탄 기술을 써봤는데요. 확실히 이 기술을 쓰니까 총을 바로 쏠 수 있어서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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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clears throat> 총을 총을 발 자, 오늘은 이렇게 한번 랭커들만 하는 수류탄 기술을 써봤는데요. 확실히 이 기술을 쓰니까 총을 바로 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네, 다른 총들과 또 연계도 되다 보니까 정말 좋은 잡기술이지 않나 싶고요. 여러분들도 한번 하기 쉬우니까 해보시길 바라면서 여기까지. 왜 웃냐? 니 일 대일 들어와.
아, 왜 이리 막 손이 그냥 확확 바뀌네.